다음은 오라클 데이터 시각화 tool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라클 Analytics tool은 다양한 DBMS 서버, 클라우드 서비스들을 data source, 그러니까 데이터 있는 장소를 연결하는 그런 객체로 연결해서 데이터를 직접 가져옵니다. 그래서 그 데이터를 조합하고 분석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. 특징을 보면 여러 데이터를 사용자가 직접 몇 번 손으로 이렇게 클릭 클릭 함으로써 손쉽게 분석한다, 이런 거고요. 그 다음에 dataset은 물리 dataset, 실제 데이터가 생긴 모양이나 그거를 약간 변형한 아니면은 그거에 대한 체계 정보를 가지고 메타데이터 또는 view 같은 걸 가지고도 분석 가능하다, 이런 내용이고요. 그 다음에 사용자가 직접 결과를 보면서, 그러니까 즉시 즉시 만들어서 그 시각화 도표 등을 보면서 모델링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이고요. 그 다음에 데이터 소스나 dataset이 여러 개일 때는 smart join과 같은 데이터 연관관계를 맺어놓고 분석할 수도 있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고, 그 다음에 다양한 데이터 조합으로 insight도 제공합니다. 사실 그 ML이라는 걸 설치하면, machine learning이라는 걸 설치하면 일부 데이터는 자동으로 의미 있는 데이터로 보여주기도 합니다. 이거는 그런데 상당히 고급 기능이고요. 그 다음에 그 일반적인 데이터 시각화 tool 사용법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몇 가지 큰 절차가 있습니다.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. 사용법 자체겠죠. 맨 처음에 내가 어느 데이터를 사용할지를 결정을 합니다. data source를 연결합니다. data source는 데이터베이스가 될 수도 있고 클라우드에 있는 data storage가 될 수도 있고 뭐 다른 서버에 있는 데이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연결을 해야 된다, 그쪽이랑. 물론 내 PC에 있는 엑셀 데이터도 될 수가 있습니다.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. 그 다음에 데이터를 조회해 봐서 이 데이터가 맞는지, 데이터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런 작업들을 합니다. 그리고 enrich라고 해서 데이터 칼럼들을 쪼개거나 또는 합치거나 그 다음에 칼럼 포맷을 바꾸거나 형식을 바꾸거나 하는 enrich 기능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다음에 그렇게 데이터가 확정이 되면 여러 가지 시각화를 하면서 그래프를 만들어 가면서 의미 있는 데이터를 찾아내고 최종 거기에다가 커멘트 또는 설명을 달아서 리포트하는 이렇게 세 가지 과정들을 거치게 되죠. 데이터 소스 연결, 그 다음에 데이터 조회 및 enrich, 데이터 시각화 리포트. 그리고 여기에 있는 화면 있죠. 실제 tool 화면을 capturing 한 건데 요거는 데이터 소스를 연결하는 화면입니다. 그래서 연결 유형이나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어떤 열을 쓸지 이런 거 소스 연결 화면을 예제로 좀 봤습니다. 일단 그렇게 해서 데이터 소스를 연결하게 되면 데이터를 조회할 수가 있습니다. tool에서 그 화면에서 데이터를 조회해 놓고 데이터 속성이 맞는지 또 뭐 숫자가 아니면 숫자로 바꿔준다든가 날짜 형식이 아니면 날짜 형식으로 바꿔준다든가 이렇게 변경을 손쉽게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데이터 소스 연결을 한 다음에 데이터를 보면서 데이터를 조회해 보면서 enrich 활동을 하는 거죠. 보면은 이게 실제 오라클 Analytics enrich 할 수 있는 데이터를 조회하는 화면입니다. 그래서 내가 데이터를 소스를 선택하고 그 중에서 또 어느 dataset을 쓰겠다, 이거를 선택을 한 다음에 다음 화면으로 가면 이렇게 데이터가 조회가 됩니다. 뭐 엑셀 시트처럼 쭉 조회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위에 보면은 그 칼럼 하나하나가 속성이 있습니다. 뭐 A는 요거는 attribute가 캐릭터 타입이다. 요거는 숫자 타입이다. 이런 속성도 있고, 그 다음에 요 샵 같은 거는 measure라고 해서 나중에 요거를 중심으로 통계내는 그런 칼럼으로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이 measure 같은 것도 이렇게 grouping, 직관적인 grouping을 통해서 칼럼을 그러니까 합쳐서 measure 단위를 쓸 수도 있다라는 거죠. measure라는 용어는 이 오라클 Analytics에서 나오는 속성이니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런 속성 값을 바꾸는데 코딩이 불필요하다는 거죠. 뭐 이걸 합친다든가 자른다든가 이런 함수들이나 이런 메뉴들이 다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데이터 enrich를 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
다음에 데이터 시각화 리포트를 합니다. 그러니까 소스 연결, 그 다음에 데이터 조회 enrich 한 다음에 실제 우리가 <laughs> 관심 있는 데이터 시각화 리포트를 하게 되는데 이 기능도 간단합니다. 보면은 쉽게 요거는 고급 기능이긴 하지만 쉽게 요 데이터에 대한 분석 의미를 주십시오 하면은 이런 데이터 분석 화면을 맞춰주기도 하는데 이거는 추가 모듈을 설치해야 됩니다. ML이라는 추가 모듈로 이렇게 작동을 하게 되는데 실제는 이게 마음에 안 들 경우도 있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있는 그래프나 칼럼을 drag drop 함으로써 이런 데이터 시각화 자료, 주로 그래프죠. 그래프 형식의, 다양한 그래프 형식의 시각화 자료를 만들 수 있고 이 자료에다가 또 커멘트를 달아서 리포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요 오라클 Analytics를 좀 시연하기 전에 몇 가지 화면을 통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오라클 홈페이지 요 Analytics에 가면 Analytics를 선택하면 그 PC 설치형 Analytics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메뉴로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메뉴에 가서